독일 낭만주의 작곡가 브람스는 스승인 슈만의 아내이자 자신보다 14살 연상이었던 클라라 부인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결국 이뤄질 수 없었는데요. 이 소설 또한 금지된 사랑의 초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소설의 주인공 폴은 성공한 실내 장식가입니다. 지금까지 그녀는 아주 열심히 살아왔지만 39이 된 지금은 스스로가 약간 지쳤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책이나 음악에도 전처럼 빠져들 수 없었고 심지어 사랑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젊은 변호사인 시몬으로부터 고백을 받은 이후로 그녀의 마음은 크게 흔들리게 되는데요. 그녀보다 14살이나 어렸던 시몬의 고백은 바로 순수하고 열정적인 사랑으로 가득했던 과거로의 초대를 의미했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무모한 사랑에 빠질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이 소설을 통해 작가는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열정으로 가득했던 지나간 시절을 그리워하지만 만약 그 기회가 다시 주어진다면 당신은 과연 그것을 붙잡을 수 있겠냐고 묻고 있는 것이죠.